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24장 14절입니다. 마태복음 24장 14절 합독하겠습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예. 왜 복음 운동을 해야 하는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왜 복음 운동을 해야 하는가? 예. 우리 다락방 찬양 중에 소명이라는 찬양이 있죠? 거기 이제 잘 설명했어요. 왜 복음 운동을 해야 하는가? 그래서 목사님 서론에 그걸 좀 써줬거든요. 예. 우리 인생의 과거를 돌아보며 현실을 볼 때 우리 무엇을 해야 될 것인지 알게 하시고, 예, 우리 인생의 과거 어땠죠? 예, 우리는 우상숭배했고 가난과 질병 가운데 살았습니다. 우리나라는요, 한많은 민족이었어요. 계속해서 전쟁이 끊이지 않았고 계속해서 이제 뭐 자연재해도 뿐만 아니라 어려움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얼마나 가난했냐? 보릿고개라는 게 있었어요. 보릿고개. 쌀 다 먹고 이제 보리가 나올 때까지 먹을 게 없는 거예요. 보릿고개. 근데 이 보릿고개가 언제 없어졌냐? 예, 선교사님들이 복음을 전해줘서 우리나라가 복음화 됐을 때 이 보릿고개가 사라졌어요. 감사하죠. 근데 북한은 지금도 식량난에 허덕이고 있어요. 예, 지금도 먹을 게 없어서 굶주리는 사람들이 아직도 있습니다. 예, 우리나라는 가난한 사람 없어요. 워낙 복지가 잘 돼 있어가지고 쌀이 없어서 죽는 사람 없어요. 예, 그만큼 하나님이 축복하신 나라인 줄 믿습니다. 이게 언제부터 가능했다고요? 예, 우리나라에 복음이 들어올 때부터, 복음이 들어와서 이 저주와 재앙이 사라졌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죠. 우리가 중대한 언약을 붙잡고 주께 기도할 때, 그러니까 그리스도 세계복음화 언약이겠죠. 우리 주위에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소서. 그래서 만남의 축복. 그러니까 우리가 전도 운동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줘야 되거든요. 예. 구원받을 자, 렘넌트, 제자들을 하나님께서 만남의 축복으로 우리에게 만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어려움 가운데 주님의 계획을 보며 감사하게 하시고, 문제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어려움 속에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 믿고, 아, 이 문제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 있었구나. 예, 그걸 우리가 복음을 갖게 되면 이렇게 체험하게 되겠죠. 마음에 넘치는 은혜를 부어주사, 하나님께서 주시겠죠. 우리 마음속에서 새롭게 시작하소서. 이제 불신자 상태에서 이제 신자의 삶으로, 전도자의 삶으로 이렇게 새로운 인생을 살게 해달라고 하는 거죠. 애통한 심령으로 현장을 보게 하사. 이제 이게 이제 관건이에요. 우리는 복음 받았어요. 그래서 우상숭배와 가난과 그리고 질병과 전쟁에서 우리는 구원을 받았어요. 해방을 받았어요. 근데 복음 못 받은 나라들, 복음 못 받은 사람들 똑같습니다. 우상숭배하고 전쟁과 가난 속에 운명과 사주팔자에서 헤매고 있어요. 고통받고 있어요. 자기 나라가 왜 고통받는지도 몰라요. 자기가 왜 이렇게 힘든지, 자기 가정이 왜 이렇게 어려운지도 몰라요. 근데 그걸 봤을 때 이제 아파야 돼요. 한이 있어야 돼요. 아, 저 사람 얼마나 고통스러울까? 얼마나 힘들까? 그 현장의 한을 가지고 우리가 복음 운동을 해야 됩니다. 이게 잘못 들어버리면 이게 교회 부흥시키려고 전도하는 것처럼 얘기하는데 그거는 전도가 아니죠. 예. 교회 부흥은 교회 숫자를 늘리려고 우리가 예수 믿으세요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 사람의 저주와 재앙을 막아주고 그 사람 인생을 바꿔주는 게 이제 복음 주고 교회화 시키는 거잖아요. 이제 내가 먼저 복음을 누린다면 오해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전도자의 축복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예. 제대로 하면 돼요. 제대로 예수 믿고 <laughs> 제대로 예배 드리고 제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면은 반드시 하나님께서는요 살아계신 증거와 역사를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 자, 복음만이 필요한 이유를 알게 하시고, 왜 복음만 필요하냐? 다 있는데 복음 하나 없어서 저 사람이 저렇게 고난을 받아요. 저 엘리트가 복음 하나 없어가지고 저렇게 고난을 받아요. 하나님이 축복하시면 끝나는데 그거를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길을 몰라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응답받으면 되는데 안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인본주의 쓰고 서로 싸우고 죽이고 그런 일이 벌어진단 말이에요. 참 안타깝죠. 그 다윗이 하나님이 축복하셨기 때문에 다윗을 왕으로 이렇게 하나님 세워줬잖아요. 그 누구도 다윗이 왕이 되는 것을 막지를 못했습니다. 왜죠? 하나님이 축복하시니까. 근데 이걸 모르는, 이 영적인 사실을 모르니까, 예, 사울왕처럼 시기하고 질투하고 악을 행하고 악신한테 시달리고 이런 일들이 벌어져요. 참 복음 하나 몰라서. 예.
나의 일생이 하나님의 소원에 매어, 말 그대로 이제 복음운동이겠죠. 온 세상에 그루터기를 세우게 하소서. 그래서 내가 구원받고 끝나는 게 아니라 내 후대가 계속해서 이 복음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세계복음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이유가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또 그렇게 전해야 될 사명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7번 망해요. 그러니까 이 복음이 끊길 때마다 계속해서 저주와 재앙과 포로, 속국, 노예, 이게 계속해서 유랑민 반복이 되는 거예요. 이 복음이 끊길 때마다. 감사하죠. 지금요, 이스라엘에 뭐가 있는지 알아요? 교회가 있어요. 이스라엘은 유대인이지 않아요? 예, 유대인이지만 그 유대인 중에서도 복음 가진 자들이 있다니까요. 이스라엘도 교회가 있네? 예, 있습니다. 우리나라 선교사님도 거기 계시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이 저 저주와 재앙 속에서 이렇게 구원받고 지금의 이스라엘이 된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영안을 좀 뜨고 이 현장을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지금 제가 대학 사역을 하는데 우리랑 너무 달라요. 우리는 우상 숭배하다가 가난과 질병 가운데 아유 진짜 죽겠다 싶어서 예수 믿고 이게 해방이 됐잖아요. 근데 지금 대학 선교 가면은 1대가 사라졌어요. 2대예요. 2대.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제 PK, 그러니까 뭐라죠? 이걸 뭐라고 하죠? 어쨌든 어렸을 때부터 복음 안에서 살다가 이렇게 온 거예요. 우리랑 다른 거예요. 얘는 나랑 다르네? 그러다 보니까 갈급함이 없어요. 우리는 이제 죽다가 <laughs> 예수 믿었잖아요. 우상 숭배하면서 진짜 가정 문제, 경제 문제, 건강 문제, 질병, 죽다가 예수 믿었잖아요. 고난 가운데. 근데 얘네들은 그냥 부모님이 그냥 뭐랄까 복음 안에서 잘 해줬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이 없는 거예요. 한이 없는 거예요. 예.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속으로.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고난을 좀 시켜줄까? 근데 그러면 안 되죠. 예, 우리가 그 아이들한테 이 한을 전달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이런 고난 속에서 예수 믿었다. 네가 이 예수 놓치면 우리보다 더 큰 고난과 전쟁과 핍박이 기다린다. 방주운동 해라. 그리스도 복음운동 해라. 이거를 전해줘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떻게 이 저주, 이 한을 후대들한테 전할까 막 고민을 하고 있는데, 유대인들은 어떻게 이 후대들에게 한을 전하냐면요, 홀로코스트라는 걸 만들었어요.
거기에 보면 유대인들이 2차 세계대전 때 독일군한테 학살당한 거, 그거를 다 이렇게 꾸며놨어요. 유대인들의 그 안경이라든가 신발이라든가 다 그대로 이렇게 모아놔가지고 사진 같은 거 전시하고 가스실에서 어떻게 학살을 당했는지 이거를 다 이렇게 전시를 했어요. 그걸 보고 어린아이가 아무 생각 없이 그거 보고 눈물을 막 흘리고 막 이렇게 엄청 이렇게 슬퍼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이들한테 메시지를 주는 거예요. 우리는 용서합니다. 그러나 잊지는 않겠습니다. 메시지 주는 거예요. 그게 복음이어야 되는데 이게 다른 게 들어가는 거잖아요. 자기네들이 복음을 놓쳐서 이런 저주와 재앙이 왔다는 걸 전해야 되는데 다른 메시지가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똑같이 또 유대인들이 이렇게 전쟁을 일으키고 또 다른 나라들을 힘들게 하고 그런 일들이 또 이렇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그 전도 박물관을 만들어야 된다, 이런 말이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부흥했다 그게 아니라 이런 저주 가운데 우리가 이렇게 살아남았다, 이거를 남기겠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는 이게 복음운동, 다른 말로 하면 방주운동이거든요. 세상에 말세 때 계속해서 안 좋은 일이 벌어지는데 여기 24절에 보면은 말세 징조가 일어나요. 그래서 많은 일이 들었는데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조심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내가 그리스도라 하며 미혹할 것이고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들을 것이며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전쟁이 일어나고 기근 지진이 있을 것이고 환난을 당하고 내 이름 때문에 미움을 받을 것이며 실족하고 미워하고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미혹하고 불법이 성하고 사랑이 식어지리라. 계속해서 안 좋은 영적 문제는 말세 때가 되면 될수록 더 심해집니다. 뭐 동성연애 곧 있으면 합법화 돼요. 우리도 마약 어느 순간 곧 있으면 우리도 이제 합법화 돼요. 예. 그 영적인 전염병, 이 저주와 재앙을 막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방주운동입니다. 예. 홍수 심판 때 누구만 살아났죠? 방주 안에 들어간 사람들만 살아났습니다. 마찬가지로 방주운동, 다른 말로 하면 복음운동입니다. 우리가 복음운동을 하라는 것은 뭐냐면 저주와 재앙을 막는 게 복음운동입니다. 예. 그래서 이 방주 안에 들어온 후대들, 방주 안에 들어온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저주와 재앙이 있어도 살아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세계복음화 이루다가 하나님과 함께하다가 또 천국 가는 인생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후손이 그 방주 운동을 해야 돼요. 그 복음 운동을 해야 돼요. 나와 내 후손이 저주와 재앙을 막는 복음 운동, 말씀 운동, 교회 운동, 전도 운동, 선교 운동 같은 말이거든요. 다 여기에서 우리는 재앙을 막아야 될 줄 믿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정신병은 늘어날 것이고 전쟁은 더 심해질 것이고 전염병도 많을 것이고 계속해서 안 좋은 일들은 계속 터질 겁니다. 그러나 복음 가진 Remnant, 복음 가진 하나님의 자녀는 그 저주와 재앙 가운데 고센 땅의 축복을 먹게 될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예수 믿고 천국 가는 수준이 아니에요. 예수 믿고 이 땅에서 세계복음화하고 저주와 재앙을 막으면서 하나님과 함께 행복하게 살다가 우리는 천국 가는 인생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 복음 운동을 하기 위해서는 때로는 우리가 순교도 할 수 있습니다. 왜죠? 우리 후대를 살리기 위해서, 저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잘 먹고 잘 사는 수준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또 전도자들이, 선교사님들이 생명을 걸어서 우리를 살려줬습니다. 우리도 그 운동에 동참을 해야 되고, 어차피 한번 살다가 가는 인생, 예? 내가 어떻게 죽을 것인가, 예? 그냥 치매 걸려서 죽는 그런 수준이 아니라, 요양원에서 그냥 죽는 그런 수준이 아니라 복음운동하다가 전도운동하다가 죽는 그런 쓰임받는 인생이 되어지기를 소원하고 우리가 함께 그 길을 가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단순히 교회 숫자를 늘리려고 우리가 복음운동하는 것이 아니라 저주와 재앙을 막는 복음운동, 방주운동을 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말세의 때 계속해서 고통의 때가 더욱더 심해질 텐데 우리 후대를 보호하게 하시고 또 고통받고 있는 영혼들을 한 영혼이라도 살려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